양성 사십오 기. 어, 기덕씨가, 김기덕씨, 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쭉 보내야지. 응? 쭉. 남쪽으로 쭉 보내서, 내 생각은, 내 생각은 좀 더 나가. 좀 더 나가서 남쪽으로 더 나가. 남쪽으로 더 가고, 일단 그 정도에서 내려. 하강. 적당히 하강. 눈금으로 봐서 사출기 위쪽에 부딪히지 않을 정도만. 좀 더. 자, 좀 더 내리고, 그렇지. 금형 저 위에 지금 어떻게 돼 있어? 돌아가 있잖아. 돌려야지 뭐. 어, 손으로 돌리지. 어, 기계로 돌릴 수 없잖아. 응? 자, 돌리고, 그렇지. 여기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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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아니, 여기서 전진 왔을 때 북쪽으로 쭉. 자, 한 번 더. 갈 때 쭉. 그렇지. 또. 한 번 더. 아야, 갔을 때 살짝 채웠어야 되는데. 또 살짝, 살짝. 됐어. 어이, 이거 뭐지? 어, 문을 열었구나. 문 열어. 열어도 돼. 응. 뒷문은 열어도 돼. 아, 아, 넘어갔다. 넘어갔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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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자, 자, 여기서, 여기서 있잖아. 원래는, 원래는 좀 더 내렸으면 좋겠는데, 내려서, 이, 그렇잖아. 너무 키가 커도 완벽하게 잡기가 좀 애매하잖아. 살짝 내리는 거지. 하강. 기계에 부딪히지 않을 정도까지만 내려. 거기는 잡지 말고, 굳이 잡을 필요 있겠어? 오케이. 잘 내리고 있어. 아니야, 좀 더 내려도 돼. 좀 더 내려도 돼. 여기서 이제 금형을 살짝 틀어. 손으로. 손으로 살짝 틀고. 원래 아까 중심 잡아서 들어오라는데 중심이 안 잡힌 거야. 그지? 네. 서쪽으로 살짝 보내야 되는데 굉장히 짧게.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그러니까 원래 동서로 움직일 때는 원래 들어오기 전에 동서로 움직여서 중앙을 잡아놓고 들어와야 돼. 여기서 움직이면 굉장히 위험스럽잖아. 그지? 근데 지금은 타이바 속에 들어갈 수 있어. 내리는 거 하강. 야, 누가 봐도 여유가 있어. 그지? 그럼 그냥 좀 세게, 좀 빨리. 중앙까지. 스톱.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더 내려야 돼. 오케이. 자, 오케이. 잘했어. 자, 북쪽으로. 북쪽으로 짧게. 살짝.
다시 한번. 그러니까 뒤로 백 했을 때 가지 말고 앞으로 왔을 때, 그지? 느낌 알지? 그 다음에 더 붙여. 얘가 수평이 되게, 타이, 그 플레이트하고 수평이 되게 맞춘 다음에, 자, 홀을 보는 거야. 더, 더, 더 북쪽으로, 더 북쪽으로, 더, 더, 더. 자, 됐어. 그 다음에 홀을 한번 봐. 앞쪽에 와서. 앞쪽에 와서. 원래 여기서 보는 거야. 잘 안 볼 때는 여기서 보는 거지. 자, 지금 보면 여기도 지금 서쪽으로 더 보내야 되잖아.
네.
굉장히 짧게. 굉장히 짧게. 넘어가. 잘 됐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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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이스. 자, 문 닫고, 뒤쪽 문 닫고, 모터 켜고. 아, 앞쪽에도 문 닫아야지. 모터 켜고, 저속 모드. 저속에 형조등 버튼 잘했어. 자, 전진. 금형 전진. 아니, 거기 아니지. 그거 왜, 응, 금형 전진, 금형 전진.
아, 금형.
적당히 닫아. 아까 그 금형이잖아. 적당히, 적당히. 자, 수평 보고. 수평. 눈대중으로. 현장감? 아까 그 신주봉 어딨어?
아, 그거
신주봉이거든. 신주야, 구리가 아니라. 신주봉이라고 불러요. 구리봉이라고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들어.
그래서
아래 찍고. 야, 야, 야. 그렇게 하면 니 그게 되겠냐? 이렇게 해서 감, 여기를 찍어봐야 되잖아.
아, 예.
찍고 여기를 찍어야 되잖아, 이렇게. 어이씨, 딱 맞는데? 백분의 일. 어, 기가 막혔어. 자, 이때 지금 붙였잖아.
네.
좀 더 붙여봐, 한번. 좀 더 형태를. 어, 적당히. 자, 이래 놓고. 지금 toggl이 펴지지 않았지?
네.
펴지지 않았는데 클램프일 때는 이때 클램프를 해도 돼.
음, 클램프는.
어, 클램프. 어, 클램프. 일단 클램프. 오케이. 클램프 보면 지금 클램프 자체, 이거, 이거 잘못된 거지. 이거 잘못된 거지. 요렇게 세워야 돼.
네.
요렇게 수직으로. 어, 이렇게 하면 하는 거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이 볼트가 휘어. 점점점 휘어. 그 다음에 이 볼트를, 이 T홈이라 그러잖아.
예.
T홈과 이 볼트의 두 번째 간격이나 첫 번째 간격을 두고 거기다 끼워야 돼. 어, 최대한. 근데 이거 같은 거는 지금 힘들잖아.
네.
두 번째 끼기가 힘들어서, 끼기가 힘들어서 세 번째 했지만 결국은 항상 앞에나 두 번째, 일 번이나 이 번. 그 다음에 space block에 닿지 않게.
아, 예.
어, 이쪽에 설치판에, 설치판에 가까이 돼가지고 뭐 닿으면 안 돼.
아.
닿으면 안 된다. 닿으면 문제가 있다. 요거 잘못됐고, 앞쪽 일 번에서 이 번. 앞, 앞에 일 번에서 이 번을 왜 하느냐? 힘의 분배. 지렛대 역할을 하잖아.
네.
근데 뒤에 닿으면은 힘을 바-, 가할 수가 없잖아.
음.
이거 같은 경우는 살짝 애매하잖아. 원래는 요거 두 개 하고, 이쪽에 두 개 하고, 이쪽에 위에 두 개 하고, 이래도 돼.
네. 음.
힘의 분배만 되면은.
네.
그 다음에 클램프는 너무 세게 조이면 안 된다.
네.
너무 세게 조이면 나중에 풀릴 때 못 풀어.
음.
우리 그 토크렌치 있었죠?
네.
토크렌치. 성민아, 토크렌치 가져와.
토크렌치라고 해서 있어가지고, 요건 라쳇. 토크렌치로 얼마큼 세게 조이면 더 이상 조이지 말라고 하는 게 있어. 응? 육각 렌치는 요, 요거 풀는 거, 요런 거 풀는 거, 요런 걸 푸는 건 육각 렌치라 그러고, 아까 그거는 라쳇 렌치.
가져왔습니다.
응, 가져와서 이거, 이거 한번 해봐. 여기 이걸 적용.
그렇게 한 건데.
기도가 그냥, 그냥 끼우고, 그냥 끼우고. 자, 아이, 지금 위로 올려야지, 위로. 위로. 원래는, 원래는 아까 더 조이고 했어야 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해봐.
아, 그냥, 그냥 이렇게.
응. 다시 한번.
일정한 토크값이 정해져 있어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끝까지 하면 딱딱 소리가 나.
아, 이런 식으로.
오케이. 딱딱 소리 났지?
예.
더 이상 조이지 말아라는 거야.
아, 어, 어, 이렇게 좋구나.
그래서 토크 렌치야. 기준을 잡아준 거야. 오케이?
예.
어떠냐? 여기, 여기 써있네? 안전문이 닫히지 않았습니다.
아,
아니, 닫혔어. 아까 뒷문 때문에 그런 거지. 리셋 한번 하고. 알람 리셋. 자, 금형 했으니까, 금형 이제 열어야겠네. 열어서 와, 안을 확인해야겠지.
네.
클램프 했으니까. 금형 한번 열어봐. 아니, 그렇지? 응. 오케이. 열어서 보는 거야. 열어서 한번 확인. 안전문 열고. 뭔가 뭐 잘 됐나 안 됐나, 그지? 뭐 한번 확인을 한 다음에 냉각을 설치해야 되는데 아직 냉각은 설치하지 말고 형체력을 맞춰야 되잖아.
네.
자, 자동 형조정을 한번 해보자. 너 지금 투, 자동 형조정을 하려고 그러면 투영 면적을 구해야 되잖아.
아, 예.
그지? 대충. 대충 투영 면적 가로 세로 해서 그냥 구했다 치자고. 그냥 구했다 했더니 한 백 톤 정도 나오는 것 같아.
예, 알겠습니다.
그지? 그럼 백에다 맞춰야지 뭐. 백. 여기 백. 근데 사출, 요즘 사출 성형기는 아무 데서나 자동 형조정이 가능해.
음,
금형을 열어도 되고 뭐 중간에 해도 되고 막 상관은 없어. 근데 턱을, 턱을 딱 펴놓고 하는 게 훨씬 더 쉬워.
네. 네.
그럼 일단 금형을 닫고 싶은데 그냥 닫으면은 무리가 갈 수도 있으니까 자동형, 여기 형조정 가능 버튼을 누르고 후판을 살짝 빼.
예.
너무 많이 뺄 필요는 없어. 조금 더 눌러. 누르고 있어봐. 야, 얘가 이, 지금 이동량이 일이네.
아, 예.
그지? 십 정도로 해놓고 한번 그 정도까지 쭉 열어보는 거지. 오케이. 그래놓고 다시 금형을 닫아. 터그를 피는 거야. 음. 그럼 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자, 터그를 폈어요.
예.
폈는데 지금 금형이 안 닫힌 거나 마찬가지잖아. 네. 완벽하게 들어오진 않았어. 이럴 때 형조정 가능 버튼을 눌러놓고 후판을 전진을 시키는 거야. 이것도 일이라 좀 애매하다. 한 십 정도 놔야 되지 않을까, 첫 번째는. 미세 조정할 때는 일에다 놓고 쭉 당기는 거지. 당겼어? 그래서 자, 당겼어. 무리하진 않겠지만 지금도 당기고 있는 거잖아.
예, 예.
이때 끄는 거야. 끄고, 자, 자동 형조정. 백 톤의 자동 형조정. 오케이. 한 번 더.
이래 놓고 이제 자동으로 형조정이 되겠지. 지금 형조정을 하고 있을 때 뭐 딴짓을 해도 되는 거지 뭐.
예.
어, 뭐 이렇게 재료도 확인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여유 있게 뒤에 가서 이제, 어, 다 됐어 벌써.
음, 예. 자.
어, 굉장히 빠르네. 야, 우진사출기 좋다, 야.
<laughs> 예.
어, 됐어. 자, 이 상태에서 금형이 열려 있잖아.
예.
이제는 이제 냉각을 해야 되는 거야.
아,
냉각. 냉각 설치하고 뭐 해야겠지.
예.
했다고 치고. 했다고 치고, 이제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제품 찍어야 됩니다.
아유, 씨. 금형보호 위치를 맞춰야 되잖아.
아, 아, 아,
금형보호 위치 어떻게 맞춘다?
아.
아, 뭐 아니지. 그걸 왜, 왜 반자동이잖아. 자, 이거, 이거. 예, 끄고, 그지? 아, 꺼야지.
그리고, 닫아봅니다. 그리고 시간 맞추면 된다.
여기, 사 차의 위치를 영에다 놓는다. 아이.
어,
그리고 일단 닫는다. 삑 소리가 난다. 아직 안 났죠. 여기 이 밀리미터네?
네.
그럼 여기를 어떻게?
이 점 이 밀리미터 정도 봅니다.
오케이. 영 점 일을 더해서.
예.
응?
그리고 이게 이 점 구사 초니까, 아, 아, 이거 하고 나서.
그거는, 그거는 아직 안 해도 되지. 그, 그건 이제 열었다가 한번 닫아봐. 쭉 닫아서, 응.
음,
일 점 이육 초 걸렸네.
예.
이것도 영 점 일을 더해서 한다.
일 점 사.
그 다음에는 뭐 해야 될까?
그 다음 형폐 감지 시간이랑 경계 감지 시간이랑 일정에
아, 그렇지. 그럼 이제 드라이 사이클을 해야 되네. 드라이 사이클 할 때는 여기서 화면을 한번 봐야 돼.
그리고, 아,
사출 쪽의 화면을 한번 가봐. 사출 쪽의 화면. 사출을 안, 아니오로 해놔야 되지. 그지?
네.
그 다음에 냉각 시간도 제로.
영으로 돼.
오케이. 잘했어. 금형 열고. 금형 열, 열은 다음에 반자동으로 놓고, 어, 드라이 사이클을 한번 해본다. 자, 형개폐 감시 시간은 몇 초?
삼 초 플러스 삼.
오케이.
시간
에젝타도 해야겠지, 원래는?
아, 예.
에젝타 감시 시간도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에젝타 한번 쳐보는 거야. 에젝타 한번 쳐봐. Yes. 클램프기 때문에 걱정할 것도 없어.
아,
응. 전진을 먼저 시켜야지, 전진. 지금 보니까, 어, 그렇지. 전진. 쳐졌어?
네.
적당한 것 같아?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뒤로 후진하고. 뭐, 드라이 사이클을 해서 한번 또 해봐. 그럼 에젝타까지 칠 거잖아.
아, 예.
응? 자, 에젝타까지 친다.
영 점 육육 초 나옵니다.
오, 지금 보니까 에젝타가 전진 완료만 돼 있지? 지금 후진을 안 하네?
아, 예. 예.
왜 그럴까? 이런 데서 함정을 파는 거야. 지금 에젝타가 전진이 되고 계속 전진 완료가 되고 그냥 안 빠지잖아, 뒤로. 그지?
네.
이거 보면 여기 보면 그 함정이 있어.
eject 후진 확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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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공정.
전진 후, 그지?
아,
공정을 종료했어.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이런 건 수동 작업을 할 때 제품이 떨어질까봐.
네. 아,
떨어질까봐 제품을 빼고 문 닫고 스타트를 하면 지가 들어가고 후진.
알아서 들어.
요런 기능이 있으니까 기능을 잘 써먹어야 돼. 우리 핸드폰의 기능은 여러 가지 있잖아.
음, 예.
우리 못 쓰는 거 별로 없지. 사출기도 마찬가지야. 좋은 기능이 많은데 잘 못 쓸 수도 있어.
음, 예,
요렇게 활용을 하는 거야. 냉각 설치하고, 그지?
네.
우리가 사출을 아직 안 배웠으니까.
네.
여기까지.